제가 저번에 그 동영상 찍으면서 팔 번 설명한다고 해놓고 괜- 괜히 엉뚱한 소리만 잔뜩 하다가 팔 번 설명을 어, 잃어버렸어요. 까먹었어요. 그래서 이거 다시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 핵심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이 삼 번 선택지를 봅니다. 그러면 자료 이와 삼 적합한 수준의 정보이지만 형태가 신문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하지가 않대요. 그래서 아니다라고 판단한대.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자, 자료 이가 동영상이죠. 그러니까 동영상이니까 어때? 신문에다가 싣는 건 에바 아니냐라고 이제 낚으려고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 자체가 자료를 선별했고 반영했고 초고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 자료를 반영하지 않았다면 이 내용은 이 초고에 반영될 수가 없겠죠? 근데 자료 이가 뭐야? 동영상인데 뭐지? 항균 제품과 일반 제품의 효과 비교 실험이란 말이야. 그게 어디 있을까? 여기 뉴스 있는 뉴스 제시했어. 아, 그러니까 뉴스를 동영상으로 업로드를 하지 않고 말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했잖아. 어? 그렇다면 어떻게 된, 된 겁니까? 형태는 동영상 형태는 아니지만 실제로 신문에서 활용을 해서 반영을 했다는 거잖아. 그지? 그렇다면 여기가 아니다가 아니고 그렇다가 돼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그냥 동영상이니까 어, 신문에 싣는 게 불가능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 내용을 이렇게 말로 풀어서 반영을 했으니까 여기선 활용을 했다고 보는 게 맞다 이거죠. 자, 여기까지. 어설프지만 다음에 봐요.